일본에서 시티팝이 탄생한 배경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이제부터 시티팝 대표 아티스트, 그리고 제가 8, 90년대 즐겨 들었던 일본 아티스트들의 곡을 소개해봅니다. 첫 번째 곡은 마리야 타케우치의 Plastic Love입니다.
Don't worry.
너무 유명한 곡이고 전 세계 시티팝 붐을 견인한 명곡이죠. 1984년 발매된 앨범 버라이어티의 수록곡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곡을 처음 듣고 놀라는 것은 아니 1984년도 음악인데 어떻게 이렇게 세련될 수 있어? 라는 것이죠. 그 이후에는 시티팝의 아버지 야마시타 타츠로가 있습니다. 마리야 타케우치는 1978년 데뷔해서 1982년 결혼합니다. 남편이 바로 야마시타 타츠로예요. 마리야 타케우치는 결혼 후에 자작곡인 Plastic Love를 썼는데 발표할 자신이 없다며 쭈뼛쭈뼛 남편에게 보여줬는데 야마시타 타츠로가 너무 좋다며 자신이 직접 편곡까지 맡습니다. 이 곡의 세련된 편곡은 모두 야마시타 타츠로 덕분입니다. 사실 첫 곡으로 야마시타 타츠로를 소개하고 싶었는데 이분의 곡이 앞서 설명드렸듯이 애플뮤직에는 없습니다. 그의 히트곡인 Ride on Time은 너무 유명하고 제가 즐겨 부르는 최애곡이기도 한데요. 재밌게도 이 곡은 1980년 발표인데 2003년에 오리콘 차트 1위를 달성합니다. 바로 기무라 타쿠야 주연의 드라마 굿럭 OST로 쓰였기 때문인데요. 재밌게도 그의 곡 Christmas Eve도 몇 년 후에 다시 역주행하게 되는데 JRCF에 쓰였기 때문이죠.
雨は夜更けすぎに Holy night.
이 이야기는 The Quiet 영상편에서 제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야마시타 타츠로는 오오타키 H의 영향을 받아 미국의 팝을 가장 세련되게 일본으로 가져온 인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음악성은 이 Plastic Love 한 곡으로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못 들어본 분이 계시다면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안리의 I Can't Stop the Loneliness입니다.
I can't stop the loneliness.
이 곡이 들어있는 Timely 앨범 또한 시티팝의 대표 명반으로 꼽히고 있어요. 시티팝 붐이 불면서 마리야 타케우치의 LP는 20만원이 훌쩍 넘고 이 앨범 또한 고가에 거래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구할 수 있는 곳 아시면 저에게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이 앨범 자켓도 캘리포니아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왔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곡 제목이 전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앨범을 두 번째로 꼽은 이유는 시티팝의 양대 축으로 꼽히는 프로듀서 카토마츠 토시키 작품이기 때문인데요. 야마시타 타츠로가 AOR 계열이라면 카토마츠 토시키는 펑크에 가깝습니다. 많은 앨범 중에서 제가 이 앨범을 강추하는 이유는 그야말로 끝내주는 연주가 있기 때문인데요. 흔히 이런 보컬 앨범은 보컬이 앞에 위치하고 뒤에 연주자들이 위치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앨범은 마치 재즈처럼 보컬이 연주자와 함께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악기와 보컬이 동등하게 배치돼서 보컬은 악기 중 하나일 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보컬이 노래를 하고 있는 중간에도 악기의 레벨이 좀처럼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표현된 앨범이 보컬 중심의 가수의 앨범에서는 흔치 않죠. 저는 이렇게 전자악기를 사용하지 않거나 억제한 연주자의 리얼 연주가 담겨있는 앨범들을 사랑하는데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영상에서 환갑쯤 되면 디스코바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낮에는 19세기, 20세기의 유럽의 살롱 같은 공간이었다가 일주일에 단 하루 디스코바로 변신하는 공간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간에서는 연주자의 진짜 연주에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쉭의 나일 로저스가 저쪽에서 연주를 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박진영 씨가 춤을 출 것 같은 그런 공간을 꿈꾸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안리의 이 앨범은 앨범 전 트랙이 좋은데다가 연주가 정말 끝내줍니다. 첫 트랙이 Cat's Eye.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시티헌터로 유명한 호조 츠카사의 첫 히트작이 Cat's Eye죠. Cat's Eye TV 애니메이션 오프닝 곡이 바로 이 곡입니다. 안리의 첫 히트곡도 바로 이 곡이죠. 그런데 TV 버전과 앨범 수록 버전이 편곡이 아예 다릅니다. 이는 카토마츠 토시키의 결과물이겠죠. 앨범 버전이 훨씬 훨씬 좋습니다. 연주가 그냥 미쳤어요. 베이스 연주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어폰보다는 꼭 오디오로 볼륨을 높여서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 곡이 끝나면서 두 번째 트랙으로 이어지는 효과도 아주 멋집니다. 제가 정말 소개하고 싶은 카나시미가 토마라나이 I Can't Stop the Loneliness는 아까 말씀드렸던 연주가 더욱 극대화됩니다. 연주가 약, 중, 강으로 고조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강, 강, 강으로 이어집니다. 이 곡도 연주가 미쳤어요. 시티팝에서는 빠른 템포의 곡에 브라스와 현악기를 더하는 편곡들이 많은데요. 클라이막스에서는 보컬이 절정으로 가지 않고 낮춰서 눌러서 부르는 대신에 그 감정을 브라스 세션이 도맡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곡이 대표적입니다. 참고로 이 곡의 작사가는 재일교포 강진화 씨입니다. 80년대 일본 대표 작사가 중 한 명이죠. 나카모리 아키나와도 작업하고 이후 일본에 진출한 보아 씨와도 작업합니다. 이 앨범의 발매는 1983년이었습니다. 프로듀서 카토마츠 토시케의 나이가 만 23세에 불과했을 때죠. 이 사람도 난 인물이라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유튜브 찾아보시면 그의 라이브 영상이 꽤 많은데요. 이 곡이 마음에 드셨다면 그 영상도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마츠다 세이코의 푸른 산호초입니다.
사실 시티팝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애매한 곡인데 80년대 일본 음악 이야기하는데 마츠다 세이코가 빠질 수 없겠죠. 마츠다 세이코는 1962년 후쿠오카현 구루메시에서 태어납니다. 귀여운 외모와 빼어난 노래 실력으로 여러 번 데뷔할 기회가 있었지만 부모의 반대로 이뤄지지 못하다 고3 때 소속사를 만나 도쿄로 이사하게 되죠. 이듬해 4월 맨발의 계절로 데뷔. 그리고 그녀는 전설이 됩니다. 24곡 연속 오리콘 1위. 일본에서는 연호로 시대를 구분하는데요. 쇼와 시대 음반 판매량 1위. 전체 시기로 따지자면 역대 음반 판매량 15위가 됩니다. 당시 마츠다 세이코의 인기는 압도적이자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평가받습니다. 마크로스의 린메이가 그녀를 모델로 하고 만화가 아다치 미츠루의 작품 터치 여주인공 헤어스타일이 지금 보면 너무 촌스럽죠. 마츠다 세이코의 초기 헤어스타일을 그대로 따라한 것입니다. 80년대 후반에 저희 집에 LD 플레이어가 생기게 됐는데 이때 우연히 같이 들어온 LD 한 장이 바로 마츠다 세이코 디스크였어요. 마츠다 세이코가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녀의 매력에 푹 빠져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푸른 산호초는 맨발의 계절 데뷔 후 4개월 후에 발표한 두 번째 넘버이고 이 곡은 발표 직후 1위를 차지하고 모든 상을 휩씁니다. 당시 그녀의 위상은 음악 순위 프로그램에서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하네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생방송으로 1위 트로피를 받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마츠다 세이코와 같은 일본 아이돌 음악이 지금 들어도 그리 촌스럽게 느껴지지 않는 것은 당시 베테랑 뮤지션과 작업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하피엔도 4인이 모두 마츠다 세이코와 작업합니다. 그리고 모두 히트를 기록하죠. 초기 히트곡은 오다 유이치로, 미우라 요시코 듀오와 작업하는데 이 듀오가 마츠다 세이코의 초기 히트곡인 맨발의 계절, 푸른 산호초, 바람은 가을색, 체리 브로썸을 연달아 작업하죠. 오다 유이치로는 기타리스트 출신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안리의 Cat's Eye 작곡가이기도 합니다. 이런 베테랑 뮤지션이 함께 곡의 완성도가 높았던 거죠. 우리에게서 예를 찾자면 윤상씨가 러블리즈 앨범에 참여한 것이 유사할 겁니다. 네 번째, YMO의 Rydeen입니다. YMO와 웬 시티팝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YMO의 사카모토 류이치가 원래 야마시타 타츠로의 키보디스트로 활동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친분이 두터워 서로의 앨범 작업도 도와주죠. 그리고 YMO 멤버 중 한 명인 호소노 하루오미가 앞서 설명드렸던 하피엔도의 멤버였습니다. 원래 호소노 하루오미가 사카모토 류이치보다 훨씬 유명했지만 YMO가 히트하면서 전세는 역전되게 되죠. YMO는 혁신적인 음악으로 해외에서 먼저 히트를 기록하고 일본에 역수입된 형태입니다.
이 중 Rydeen이 가장 널리 알려진 곡이죠. 이 곡이 히트하면서 당시 일본에서 시작되게 된 게임 음악들이 YMO의 음악을 모방하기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아예 Rydeen이 세가의 게임 음악으로 쓰이기도 해요. YMO 활동 중단 이후 사카모토 류이치의 개인 활동이 시작되는데 우리에게는 오시마 나기사 감독의 전장의 메리 크리스마스 OST가 유명하죠. 영화 마지막 황제 음악 감독을 맡아 화제가 되었고 개인적으로는 가이낙스의 왕립 우주군 OST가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또 친한 뮤지션이라 영화 남한산성 음악 감독도 맡았죠. 그의 다큐멘터리 영화로는 코다 에이싱크가 있습니다. 현재 웨이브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는데요. 팬이라면 꼭 보세요. 다섯 번째, 오메가 트라이브의 기미가 10%입니다. 시티팝을 소개하는데 너무 시티팝 외적인 곡을 소개하는 것 같아 대표곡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메가 트라이브는 프로젝트 그룹으로 기수에 따라서 멤버가 바뀌게 되는데요. 스기야마 키요타카가 참여한 1기가 유명하고 제가 지금 소개하는 당신은 1000%는 바로 2기의 수록곡입니다. 가볍게 들으실 수 있는 곡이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티팝의 분위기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곡이죠. 석양이 질 때 해변에서 드라이브 하시면서 창문을 열고 들으시면 꽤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여섯 번째, 이노우에 다이스케의 I Feel Coke입니다. 설마 이 곡이 애플뮤직에 있겠어? 하고 검색했다가 진짜 있어서 깜짝 놀라 소개해드립니다. 일본의 버블 시대를 이야기할 때 대표작으로 언급되는 것이 바로 80년대 후반 방영된 일본의 코카콜라 CF예요.
I feel cold. そのままでいいのさ。いつもここに I feel cold.
이 CF는 공전의 히트를 기록해서 국내에서는 이종호 씨, 심혜진 씨를 메인 모델로 기용해서 인물만 바꿔서 방영했죠.
가슴을 적시는 이 느낌.
코카콜라 탄생 100주년, 일본 코카콜라 론칭 30주년 기념으로 제작된 CF였습니다. 당시 일본 버블 시대의 풍요로운 라이프 스타일, 그리고 사람들의 밝은 표정을 잘 담아냈다는 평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촬영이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컬러의 질감, 특히 코카콜라의 레드를 어떻게 저렇게 멋지게 담아낼 수 있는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디지털 등장 이전 필름의 매력이 극대화되었던 시기였던 거죠. 필름, 카메라, 방송 장비 모두를 아우르던 일본의 당시 기술력을 보여주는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돌아와 이 광고의 CM송 작곡가가 바로 이노우에 다이스케입니다. 건담 팬이라면 익숙한 이름일 겁니다. 퍼스트 건담 극장판의 OST를 작곡하고 직접 불렀죠.
愛それは
당시만 해도 가수가 애니메이션에 참여하는 것은 드문 일이었는데 감독 토미노 요시유키가 이노우에 다이스케의 대학 동기였다고 합니다. 이 인연으로 참여하게 된 것인데 그 결과 대박이 나죠. 이후 가수들이 애니메이션에 적극 참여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노우에 다이스케가 작곡한 I Feel 곡이 CF마다 다양하게 변주되어 사용되는데 꽤 중독성이 있습니다. 이 CF는 일본 국민적 히트를 기록하고 모든 광고상을 휩쓸게 되죠. 이 CM송도 히트합니다. 그래서 작곡가 이노우에 다이스케가 자신의 앨범에 자신이 직접 부른 버전을 편곡해서 수록합니다. 이 버전이 가장 시티팝스러운 버전이라 감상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初めてじゃないのさ。
유튜브에서 I Feel 곡이라 검색하시면 이 곡이 쓰인 CF 모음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버전은 두 사람이 데이트하는 버전입니다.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오다 카즈마사의 라브스토리와 토즈젠니입니다.
何から伝えればいいのかわから
이 곡도 전형적인 시티팝 곡은 아니죠. 이 곡은 드라마 도쿄 러브스토리의 주제곡이었어요. 재미있는 것은 이 드라마가 일본에서 대히트를 기록하는 것은 물론 한국에서도 히트를 기록했습니다. 90년대 초에 이 드라마를 녹화한 테이프가 동네에서 돌고는 했습니다. 저희 세대에서는 아마 생애 처음으로 본 일본 드라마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리고 MBC 드라마 질투가 이 드라마를 표절했다는 의혹도 있었죠. 이 드라마 히트와 함께 OST가 무려 250만 장이 판매됩니다. 이때부터 일본 음악 200만 장 시대가 열렸다는 평이 있죠. 오다 카즈마사는 오프코스 해체 2년 후에 이 곡을 내는데 이 곡을 통해서 솔로로도 대성공을 이루게 되죠. 개인적으로 저는 오다 카즈마사의 오프코스 시절 곡을 더 좋아하는데요. 특히 코토바니 데키나이는 한국 가수들이 일본 진출할 때 가장 많이 커버하는 곡 중 하나죠.
終わるはずのない愛が
개인적으로 저는 이 노래가 쓰인 메이지 생명 CF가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한글 자막과 함께 있습니다.
ララララララ
CF에 쓰였던 당신과 만나지 않았더라면 몰랐을 것들, 요즘에 제게 울림을 주는 문구입니다. 여덟 번째, 구보타 토시노부의 랄랄라 러브송입니다.
回れ回れメリーゴーランドもう決し
이 곡 많이 아실 겁니다. 백예린 씨가 커버한 곡으로 널리 알려졌죠.
回れ回れ
1996년 방영된 드라마 롱베케이션의 주제곡입니다. 당시 선풍적인 인기를 얻은 드라마였죠. 이 드라마로부터 키무라 타쿠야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후 러브 제네레이션, 히어로, 굿럭 출연하는 작품 모두가 히트를 기록하게 되죠. 롱베케이션은 참고로 웨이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최근 23, 4년 만에 다시 봤습니다. 이 드라마 주제곡은 쿠보타 토시노부가 불렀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여성의 나레이션은 당시 최고의 슈퍼모델이었던 나오미 캠벨이 맡았습니다. 일본 시장이 얼마나 대단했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참고로 이거는 보아씨가 리메이크한 버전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원곡보다는 백예린 씨가 커버한 버전이 시티팝에 보다 가깝고 듣기도 좋습니다. 아직까지 안 들어보신 분이라면 원곡 그리고 백예린 씨 버전 모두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타마키 코지의 멜로디입니다. 저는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오디오를 하는 것으로 모자라 20대 때에는 밴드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악기는 아무리 해도 늘지 않고 목소리는 그나마 나쁘지 않아서 보컬을 했었는데요. 그런 제게 가장 이상적인 보컬리스트는 타마키 코지였습니다. 타마키 코지는 그룹 안전지대의 리더이자 보컬리스트이고 일본 최고의 보컬리스트를 꼽을 때 늘 1위를 차지하는 인물입니다. 한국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2000년대에는 한국에서 많은 곡이 리메이크되어 발표되기도 했었죠.
夢の続きは우린 참 좋았었지. 抱いてたい甘い하지만 없죠.
한국에서는 8, 90년대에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나이트클럽 블루스타임에는 안전지대 음악이 종종 나왔고 노점상에서도 안전지대 복제 테이프를 팔았어요. 심지어 90년대에는 이대 앞에 안전지대라는 패션 브랜드 숍도 있었죠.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영상 2시간은 충분히 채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후로 미루기로 하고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의 음악이 다 좋지만 제가 자주 따라 부르는 곡은 멜로디입니다. 96년 발매된 앨범 수록곡인데 타마키 코지가 이 시기에 연기자로 활동합니다. 그가 주연으로 출연한 드라마의 주제곡이었고 이 시기부터 초기에 얇았던 그의 목소리가 점점 두터워지기 시작합니다. 멜로디는 그의 보컬 실력이 잘 드러난 곡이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보기 드물게 그가 깔끔하게 아르마니 수트를 입고 부르는 버전이 있습니다.
あんなにも好きだメロディー泣かないで。
저도 90년대 아르마니 수트 정말 열심히 입었는데 지금은 입을 수 없는 옷이 되어버렸네요. 타마키 코지는 지금 60대인데도 열정적으로 활동 중이고요. 저는 요즘 2014년 앨범을 종종 듣습니다.
放課後の校庭を走る。
이 앨범도 추천드립니다.
溢れる涙温か。
오늘은 시티팝 플레이리스트 소개를 빙자한 저의 개인적인 J-pop 플레이리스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애플 뮤직을 이용 중인 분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이용하시지 않는 분들은 유튜브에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검색을 통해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번 타이달로 플레이리스트를 제공해드렸는데 타이달에는 현재 일본 음악이 많지 않아 이번에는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후에는 시티팝 전문가 그리고 시티팝 한국 아티스트를 모셔서 시티팝 그리고 LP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코너를 기획 중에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오늘 시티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휴가 떠나시는 분들 모쪼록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는 휴가 기간 동안 과수원 2층 집필실에서 하반기에 출간할 오디오책 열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